안녕하세요. 삼정에셋 부동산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베트남 부동산 투자, 누구나 한 번쯤은 알고 싶거나 투자를 생각해본 분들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하나, 인터넷 어디를 찾아봐도 신뢰할 만한 베트남 부동산 관련 정보는 찾기 쉽지 않고 혹시나 사기를 당하지는 않을까 많은 고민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줄 확실히 신뢰할 수 있는 돈 되는 베트남 부동산 투자 정보를 저희 삼정에셋 부동산에서 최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삼정에셋 부동산은 베트남 현지의 부동산 회사 에임프로퍼트와 업무 제휴 MOU 계약을 체결하였는데요. 앞으로 에임프로퍼트 한국 지사로서 베트남 부동산 관련 정보를 여러분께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유용한 정보들을 준비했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먼저 베트남 부동산 투자 가치를 알기 전에 현재 베트남의 상황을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흔히 베트남 3대 도시라 하면 하노이, 호치민, 다낭 이렇게 3개 도시를 손꼽습니다. 2019년부터 2023년까지 5년간 하노이와 호치민, 다낭의 인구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2023년 기준 호치민 인구수는 약 946만 명으로 가장 많고 수도 하노이는 약 859만 명입니다. 현재 베트남은 연평균 5에서 7% 경제 성장을 보이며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호치민시는 베트남 전체 GDP의 약 23%를 차지하여 일명 경제 수도로 불리고 있으며 도시 내 풍부한 인프라와 숙련된 노동력을 갖추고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경쟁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글로벌 기업들이 뽑는 최고의 이상적인 생산 기지이기도 합니다. 한편 베트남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국가는 한국, 일본, 중국, 홍콩, 대만 순이며 베트남 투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다음으로 베트남 부동산 투자 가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베트남 부동산 투자에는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베트남 부동산이 가장 매력적인 투자 지역으로 뽑히는 이유는 바로 세금 관련 사항입니다. 현재 한국은 취득세와 종부세, 양도세 등 부동산 관련 세금 계산이 복잡하고 세율이 높기 때문에 다주택자 분들에겐 부담스러운 세금으로 많은 애로사항이 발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와 다르게 베트남은 부동산 관련 세금 계산이 간단하고 세율도 낮은 편입니다. 베트남은 취득세는 없고 등록세는 취득금액의 0.5%, 양도세는 양도금액의 2%로 계산이 간단하고 세율도 낮은 편이며 종부세나 보유세는 아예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한국은 부담스러울 정도의 높은 세율 때문에 상속세와 증여세가 사회적 문제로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반면 베트남은 친족 간의 상속세와 증여세가 없기 때문에 만약 자녀에게 베트남 부동산을 상속하거나 증여하여도 베트남 정부에 내야 하는 세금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듯 베트남 부동산은 한국 부동산과 세금적으로 비교해서 많은 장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가장 중요한 베트남 투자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정에셋 부동산과 MOU 계약을 체결한 에임프로퍼트 부동산 회사는 베트남 현지에서 많은 신규 아파트 분양 및 계약 성사를 성공한 사례들이 많은 것으로 유명한데요. 첫 번째로는 베트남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빈그룹에서 개발한 빈홈 센트럴파크입니다. 빈홈 센트럴파크는 서울의 한강과 같이 호치민 중심 지역을 가로지르는 사이공강 강변에 위치한 아파트로 총 면적 13만 평 위에 총 11,000세대의 아파트와 93세대 고급 빌라를 지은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 베트남에서 가장 높은 81층 건물인 랜드마크 81 빌딩이 있는데 건물 안에는 81층 전망대, 5성급 호텔, 백화점과 마트, 아이스링크, 주거용 아파트 등 각종 상업시설과 주거시설이 있습니다. 또한 빈홈 센트럴파크 아파트 단지 안에는 4만 평 규모의 공원을 비롯해 다양한 상점, 야외 수영장, 헬스장, 테니스장, 농구장 등 각종 편의시설과 국제병원 및 국제학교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아파트별 가구 타입은 다양한 전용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타입별로는 방 1개에서 4개, 화장실 1개에서 3개, 거실, 주방, 베란다, 세탁실 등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초호화 쓸세권으로 구성이 되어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편리성 덕분에 최근 호치민에 거주하는 기업체 주재원, 사업가 등 많은 한인들이 이주하여 새로운 한인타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두 번째는 서울의 여의도와 같이 베트남의 국제금융 및 상업 중심지로 개발 중인 호치민 2TM 지역에 개발된 메트로폴 2TM 아파트 단지입니다. 2TM 지역은 호치민 강변에 위치하여 베트남 금융산업의 메카로 개발되고 있으며 오페라 하우스, 컨벤션 센터, 백화점 및 각종 상업시설, 해양공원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앞으로 상하이 푸동 지역과 같은 금융 및 상업 중심 신도시로 개발 중인 지역입니다. 메트로폴 아파트 단지에는 2TM 지역에서도 중앙 핵심 지역에 개발된 고급 주거 및 상업시설 단지입니다. 대지면적 4,000평, 총 250세대로 24층 높이의 3개 동으로 개발된 고급 아파트 단지인데요. 가구 전용 면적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각 타입별로는 방 1개에서 3개, 화장실 1개에서 2개, 거실 인테리어 주방 및 세탁실 등이 있습니다. 아파트 내의 커뮤니티 시설로는 인피니티 수영장, 헬스장, 유아 키즈 룸, 스크린 골프장, 바베큐 시설 등이 갖추어져 있는데요. 고급 아파트인 만큼 베트남인 중 고소득자, 외국계 기업 주재원 및 임원 등이 거주하고 있으며 현재보다 미래가치 전망이 더 뛰어난 고급 주거단지입니다. 이처럼 베트남은 부동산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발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오늘은 베트남 부동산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베트남 현지 계약 안내사항이나 현지에서의 계약상 필요한 소통 방법과 투자 절차 등에 대해서는 베트남 현지 부동산 회사인 에임프로퍼티와 협업 중인 저희 삼정에셋 부동산을 통하시면 현지 베트남 방문 일정, 공항 픽업 서비스, 부동산 투자 답사 등 베트남 부동산 취득에 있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이나 저희 삼정에셋으로도 방문 주셔도 좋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대표번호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 상담으로 연락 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